오늘 그 서류 제출 첨삭을 받으러 왔어요. 어, 김중근 면접팀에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신경 써서 네, 김중근 면접팀을 많이들 찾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청이시죠?
서울청.
서울청이요. 체력하고 왔어요, 아침에?
네, 아침에 체력하고 와가지고 네, 땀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힘들었겠네. 음. 아니요.
<laughs>
서류 뽑는 게 돈 많이 들었죠?
네.
그쵸.
네. <laughs> 장당 돈을 받아가지고.
저는 하나씩 확인을 할게요. 다시 인쇄할 거예요?
네.
아니면 이대로 제출할 거예요? 이거 최종이에요?
최종으로 뽑긴 했는데, 네.
최종으로 우선 가지고 온 거예요?
네. 사진만 붙이면 되거든요.
오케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응시번호랑 이름 앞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도 크게 작성할게요.
다 작성을 했고. 네. 그냥 응시번호랑 이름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죠?
네네, 맞아요. 응시번호랑 이름을 크게 쓰시면 돼요. 이 신원취소서 세트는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이렇게.
네.
이게 한 세트여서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
아, 네.
이렇게 제가 확인할게요.
네.
신원취소서 두 개. 사진 붙일 때는 풀로 붙이시면 돼요.
네. 혹시 사진은 그 정장 사진이 아니라 그냥 다른 사진은?
네. 뭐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어차피 네, 깔끔하게 찍는 게 나으면 찍어야 될 수도 있어서
한번 찍긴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그런가요?
저라면 네, 정장 입고 찍는 게 낫지 않을까.
다시.
추후에도 뭐 신분증 만들고 할 때 다 이걸로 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정장 뭐 자켓이라도 거기다 빌려주시니까 안에 티셔츠 입고 정장 자, 자켓을 입더라도 까만 옷 입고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입고 한번 사진. 네. 음, 네.
어차피 필요한 거니까.
여기 성해병원 그 사진은 요걸로 했는데 그거는 상관없죠.
어, 상관없어요. 그건 네네.
네.
여기 체크됐고 체크됐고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응시번호랑 이름 다 쓰셔야 돼요.
아, 네.
음, 여기 밑에도 다 쓰셔야 돼요.
네.
상세 하나, 여기도 상세 하나, 관계증명서 하나, 남편, 친인자, 정보 동의서 두 개, 개인정보 동의서.
네.
이건 안 쓴 이유가 있어요? 안 내려고?
아, 아니요. <laughs> 깜빡했어요.
<laughs> 요거는 작성 다 하시면 돼요.
네.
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이 신체검사서예요.
네. 네.
동의서까지 제출하고 신체검사서 제출하고 요건 두 개 엑스엑스, 도핑서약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응시번호랑 이름, 응시번호랑 이름 두 개 다 작성하시면 되고, 네, 요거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요거 자격증이 유효기간이 이 년까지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해당이 되는 건지.
네. 이십삼 년 십일월 며칠 기준으로 유효기간이 만기거든요.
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딱, 네, 괜찮아요. 아,
네네. 근데 만약에 찝찝하면 서울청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하고, 음, 만약에 만약에 이거 못 쓴다 그러면 빨리 뭘 따야 되니까.
네.
이거는 교육계 전화하면 가장 정확하니까 제가 알기로는 서울청 기준으로 십일월 팔일인가?
네네.
까지는 이게 유효기간 인정이라고 들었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통화해서 어, 담당자분 최종 확인 받으셔야 돼요.
네, 저도 그렇게 보긴 했는데. 네.
네, 이렇게 근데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주소요. 제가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는데
실거주지는 고시원 주소 적어도 상관없어요.
그 들어갈 때는 또 거주지를 다시 본가로 다시 거주 이전을 할 예정인데 그 상관 현재 거주지로 아, 안 적은 거.
예정이니까 현재 거주지 기준으로 적으면 돼요. 상관없어요. 음, 안 적은 거랑 뒤에 응시번호랑 이름 빠진 것들 체크하면 되고, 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한 장씩.
네.
음. 요 편철 순서대로 제출을 해야 돼요. 요 순서대로.
어, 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